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PET PARTY를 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먼저 저는 펫을 해볼 거예요. 여기 고양이랑 강아지가 있는데, 오, 다 귀여워. 어떡해, 검은 고양이도 귀엽고 회색 고양이도 귀엽고 강아지들도 너무 귀엽다. 저는 고양이가 좋으니까 오, 이렇게 요 고양이로 변신해봤어요. 야옹! <laughs> 어디로 가지? 근데 비가 많이 오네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아직 모르니까 일단 가보자. 비를 피하고 싶어. 저긴 조금 멀고 주변을 둘러보자. 아, 여기 놀이터다. 여기 놀이터 미끄럼틀 밑에 가 있으면 비를 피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오, 여기다. <laughs> 여기서 하나씩 눌러봐야겠다. 아, 귀여워. <laughs> 역시 고양이는 너무 예뻐요. 아기 고양이라. 요건 뭐야? 아, 이렇게 하면 야옹 울고, 요건? 핥기. 요건 뭐지? 하나씩 눌러봅시다. <laughs> 긁는 거래. 오, 그르렁거리기도 하고. <laughs> 잔다. 아, 벌렁 누워버렸어. 오, 이렇게 <laughs> 눈을 감고 자는군요. 요건? 응가, 더러워. 응가를 했잖아. 도망쳐야겠다. 이거 누가 치워주지? <laughs> 몰라. 주인을 만나야 하는 건가? 여기, <laughs> 한숨 쉬고 누워버리는 건가? 머리공은 뭐지? <laughs> 털을 만드는 건가요? <laughs> 다양한 아이콘들이 있어요. 저 여기서 집으로 가고 싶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저 헬기를 타고 갈 수 있는 건가? 뭐지? 여기? 오, 탔다. 안 돼! <laughs> 어디 가시는 거예요? 저도 데려가 주세요. 같이 살고 싶어요. 대체 헬기를 타고 어디까지 가는 거지? 이 근처에 집이 없나요? 탔다. <laughs> 집으로 출발입니다. 새로운 주인을 만났어요. 설마 <laughs> 이 앞이 집인 건 아니겠지? <laughs> 헬기는 왜 탄 거야? <laughs> 헬리콥터, 오, 뭐야? 여기 집 맞아요? 그냥? <laughs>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? 내려야 하나요? 여기 다른 주인들이 많은데? 뭐 집을 어떻게 만드는 거지? 일단 내립시다. 뭐 집 안은 따뜻해 보여요. 비도 피할 수 있고. 안겼다. 주인님, 저는 말을 잘 듣겠습니다. 절 잘 돌봐주세요. 냐옹! <laughs> 빨리 집으로 들어가고 싶어요. 오, 들어왔다. 오, 아침이야. 역시 집은 따뜻하고 좋군요. 집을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가 제가 살 집인가요? 오, 넓어 넓어. 뭔가 아늑하군요. 여기는 제 물건은 없을까요? 올라가보자. 영차! 영차! <laughs> 여기 방은? 오, 침대방이군. 오, 비 맞느라 좀 피곤했어. 그렇다면 한번 한숨 자볼까? <laughs> 일단 냅다 누워서 조금 자겠습니다. 비를 너무 많이 맞았더니 <laughs> 졸렸어. 제 밥은 없나요? 여기? 소파에서도 자봅시다. <laughs> 일단 누워서 부족한 잠을 청하는 거야. 좋아. 밥이다. 밥. 배고파요. 저도 먹을 걸 주십시오. 오, 사료가 왔어. 이 먹기 누르면 뭐야. 주세요. 먹고 싶어요. <laughs> 어디 간 거야? 빨리 줘. 내려놨나 보다. 이제 먹어볼까요? 이렇게? 오, 사료도 먹을 수 있고. 암냠! 맛있군요. 오, 츄르는 없나요? <laughs> 물만 먹을 수 있는 건가? 오, 역시 집에 오니 밥도 있고 물도 있고 잘 수도 있고 좋네요. 이렇게. 오, 엄청 귀여워. 인형 같아. 아, 이제 배부르다. 제 물건들이 하나씩 나오는군요. 이게 뭐였지? <laughs> 긁어주고. <laughs> 이렇게 쉬야를 아무데나 할 수 있구나. 여기 그렇다면 참았던 응가도 하고 도망갑시다. 주인님 죄송해요. 제 배변 패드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. <laughs> 고양이는 모래판에 하려나? 오, 이것저것 좀 둘러봐야겠어요. 여기? 이렇게 핥으면 저 목욕 게이지가 차요. 오, 새로운 친구다. 왔니? 너도 들어오고 싶지? 주인님께 얘기를 해보자. 오, 저렇게 초록색 게이지로 채워주면. 저기 새로운 고양이가 왔어요. 문 열어주실 건가요? 오, 새 친구가 왔다. <laughs> 이제 고양이 두 마리로 키우면 심심하진 않겠네요. 친구가 왔으니까. 오, 주인님, 저희와 놀아주십시오. 냐옹! <laughs> 요거 색깔이 다른데 둘 다 너무 예쁘다. 저도 봐주세요. 설마 새 친구 왔다고 저랑 안 놀아주시는 거 아니겠지? 오, 장난감, 장난감. 저도 장난감 좋아합니다. 됐다, 됐다. 요거 나도 놀 거야. 잡아라. 야! 오오오, 뭐야, 저 친구랑만 놀아주잖아. <laughs> 이럴 수가. 친구가 오니까 주인이랑 놀 수가 없네. <laughs> 저렇게 흔들면 놀아주기가 되는구나. 저도 놀고 싶어요. 됐다. <laughs> 아, 신난다. 게이지가 차고 있어요. 다 놀았네. 또 깜깜해졌다. 빨리 자러 가야지. 아기 고양이기 때문에 먹고 자고만 하면 됩니다. 먹고 자고 싸고. <laughs> 아까 싼 똥은 치워줬으려나? 깨끗하군. 오, 좋아. 여기서 잘 거예요. <laughs> 넓은 침대는 제가 차지하겠습니다. 저기 새로운 소파도 있고 고양이 집도 있지만 넓은 데서 여기 들어가 볼까? 여기? 오, 턱이 있잖아. 자, 내가 들어가서 먼저 잘 거야. 저 친구가 먼저 들어갔어. 같이 자자. <laughs> 누웠다. 밤엔 자야 한다고. 앉아있네. 누웠다. <laughs> 아기 고양이 두 마리가 자고 있습니다. 여기 좀 비켜줄까? 아!
저거 모래판이다. 하지만 저는 이곳에 응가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안 하고? <laughs> 원래는 여기다 해야 하지만 여기는 발바닥을 닦고 가볼까? 친구야, 밥 먹니? 요건 뭐지? 아, 꾸밀 수도 있구나. 오, 포치타처럼. <laughs> 체인소 고양이입니다. 오, 유령이다. 목걸이도 있고. 친구는 안대를 하고 있으니까 저는 모자를 쓸까요? 오, 귀엽다. 이것도 크다. <laughs> 이것저것 데코를 해줄 수 있네요. 오, 엄청 많아. 아, 다시 제거할 땐 재설정을 눌러주면 사라집니다. 오, 아직도 밤이야. 아침이 안 되는 건가요? 밖에 비가 오는 건가요? 주인님, 제 물건도 만들어 주십시오. 더 예쁘게. 오, 네온사인이다. <laughs> 엄청 귀엽네. 집을 이렇게 여러 개로 꾸며줄 수 있나 보다. 오호. 그렇다면 저는 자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하루 종일 응가만 하고 잠만 자고. 역시 고양이의 삶은 좋군요. 꼭 고양이들은 꼭 따뜻한 요 컴퓨터 주변에 키보드에도 앉아있고. <laughs> 앉아있는 게 안 되네. 야옹! 장난치는 거야. 좋아. <laughs> 깨끗하게 몸도 씻어주고. 친구야, 밥 먹었니? 나는 지금 먹는다고? 배부르게. 냠냠. 오, 주인님은 어디 가셨지? 캣타워다, 캣타워. 캣타워도 재밌어요. 주인님, 저랑 놀아주세요. 올라가지지가 않네. 점프해서 못 올라가나? 일단 자. <laughs> 할 거 없을 땐 잠을 잡니다. 오, 아기 고양이의 삶은 항상 졸려요. <laughs> 쑥쑥 자라야지. 자고 나서 친구가 자꾸 놀러오네. 오, 1층으로. 어디 계신 거지? 주인님, 오, 저건 또 고양이인가요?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하시나봐요. 벌써 3마리가 됐어. 한 마리만 키우기 너무 심심하셨죠? 저희가 더 큰 사고를 쳐드리죠. <laughs> 장난을 치면서. 오, 좋아. 놀아주게 한다. 저는 나가고 싶어요. 밖에 나가게 해주세요. <laughs> 귀여워. 올라가야겠다. 이 위쪽으로. 이건 뭐지? <laughs> 로봇 청소기인가 보다. 이 청소기가 응가를 치워주나 보네. 이거 타고 노는 것도 재밌지. 주인님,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는 이 집에서 살겠습니다. 잘 돌봐줘서 고마워요. 가보자. 여기? 오, 다른 친구들도 많지만 저는 모험을 떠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저기도 가보고 싶었어. 이 놀이터에 강아지도 있네. 오, 저쪽에서 뭘 할 수 있을까요? 아기 고양이라. 오, 걸음이 빠르지가 않아. <laughs> 점프 점프. 고양이 카페였구나. 어? 새로운 주인님이신가요? 아니에요. 저 고양이 카페에 가고 싶어요. <laughs> 내려주세요. 어디로 데려가는 거지? 안 돼!
<laughs> 내려주세요, 야옹. 오, 됐다. <laughs> 전 이번엔 인간이 돼서 저도 고양이를 키워보겠습니다. 구독! 이번엔 펫이 아닌 인간으로 오, 집을 지어볼게요. 엄청나잖아. 집도 엄청 다양하게 있네요. 어떤 집으로 하지? 아까 그 집이 깨끗하고 좋았던 것 같은데. 요거? 말고. 2층 집이 없어진 것 같아. 여기 있다. 요걸로 결정! 오, 집이 생겼어요. 이제 여기서 저도 동물을 키워보겠습니다. 가보자. 아까 집이랑 달라요. 오, 여기 책상도 있고 집이 꽤 넓잖아. 2층에는 방이 두 개다. 아, 여긴 화장실. 여기는 침실. 좋아. 이제 동물만 데려오면 되겠지? 저는 강아지를 키울까요? 고양이를 키울까요? 오, 강아지다. 안녕, 강아지야. 귀여워라. 여기. 오, 안아줘. 아이, 뭐야. <laughs> 앉자마자 똥 싸는 거 뭐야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앉자마자 똥 싸고 쉬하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여기 문을 닫아놓고 가방에서 여기 아까 청소기가 있을 텐데 일단 이 응가부터 치워줍시다. 여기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어요. 여기인가? 여기 있다. 로봇 청소기. 이거 내려놓으면 되는 건가? 저 응가 좀 치워줘. 아, 지질. 그리고 밥도 놔줘야겠죠? 여기는 밥그릇은 어디다 놓지? 이쪽에다 놓으면 되나? 요거? 여기. 벽에 박혔다. 앞쪽으로 못 놓나? 이쪽. <laughs> 잘 안 되네. 물그릇도 놔줘야지. 배고팠구나. 얼른 물도 줄게. 여기 놔주면 되겠지? 됐다. 또 뭐가 필요할까요? 보자. 강아지들은 장난감을 뭘로 하지? 다 고양이 장난감밖에 안 보여요. 일단 요거 깔아주자. 여기서 잘 수 있게. <laughs> 이것도 놔줄게. 푹신한 데 있으라고. 좋아. 원하는 게 있을까요? 강아지 그 표현은 안 보이네요. 그 졸리고, 보인다 보인다. 이거 놀아주는 거는 <laughs> 강아지도 이걸로 놀아줘도 되는 건가? 여기 요거 안 잡을 거야? <laughs> 공 던져줘야 되나? 강아지는? 요거 놀아봐. 안 되나? 고양이만 되는 건가? 된다 된다. 놀아주는 건가? 뭔가. 오, 그렇지. 강아지도 잡고 싶을 거야. <laughs> 잡아보라고. 오, 노는 건가? <laughs> 강아지도 엄청 귀엽네요. 쉽지 않군. 그렇다면 다른 것도 찾아봅시다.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? 청소기는 무조건 돌려야 합니다. 요거 내려놓고 올라가 보자. 아이, 뭐야. 여기저기 또 응가를 해놨잖아. 여기 시도해놓고. <laughs> 쉽지 않네요. 여기 설마 침실에 <laughs> 머리핀은 또 언제 한 거야? 그런 걸로 변신하지 말라고. <laughs> 귀엽다. 이게 뭐야. 요거 꾸밀 수 있으니까 일단 우리 나가봅시다. 우리 산책 가야지 안 되겠어. 이렇게 아무데나 응가해놓으면 안 돼. 여기 앞쪽에 수영장이 있기 때문에 나가봅시다. 물놀이 어때? 수영 좋아하니? 내려놔볼까? 다른 고양이가 왔어요. 오, 물놀이를 좋아하는구나.
그래, 귀엽다. 첨벙첨벙. 더운 여름에는 역시 물놀이지. 어때? 시원하지? <laughs> 나랑 같이 지내는 거야. 오, 좋다. 동물을 돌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네요. 여러분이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다른 동물로도 변신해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